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년과 함께 성경을 읽어드립니다.
성경을 읽어드립니다. 네, 마구마구 읽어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십 장 할 차례죠?
네, 맞습니다. 아, 구 절부터요.
네, 구 절부터. 네, 좋습니다.
네, 이거.
자, 가시죠. 자,
자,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네, 기도하러 지붕에 갔대요. 네, 지붕이 이렇게 평평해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러 조용한 곳에 찾아간 것 같아요.
네.
네, 십 절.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네, 환상을 본 거죠.
어,
네, 환상을 봐서 뭐 그릇이 쭉 내려오는데 그 안에 여러 짐승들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십삼 절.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라 잡아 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허, 지금 저항하고 있어요.
네.
하나님이 잡아 먹으라 했는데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다 한데.
네,
이 속되고 깨끗이 아니하였던 것을 왜 베드로가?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제 속되고 깨끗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우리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음식에 대한 정결 규례가 있잖아요. 뭐 부정한 음식은 이런 거고 정한 음식은 이런 거고 이렇게 다 정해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베드로가 알기로는 어?
네네.
이거는 먹으라고 되어 있는 음식이 아닌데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잡아 먹으라 이러니까 베드로가 깜놀한 거죠. 아니, 난 지금까지 음식 규례를 정한 그 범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 정말 완전 충격인 거예요.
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미 깨끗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받아 잡아 먹어라 라고 하는 것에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이 큰 규칙은 다 정하시거든요.
네네.
근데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조그만 생각 때문에 거기에 갇혀버리는, 예, 그걸 지금 하나님께서 딱 터트리는 그런 것이죠.
아,
십육 절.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 세 번. 세 번 그런 일이 있었대요. 베드로는 세 번에 약하잖아요. 자기가 세 번 부인하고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네, 음, 네.
예, 세 번이 참 약한데 세 번 있은 후에 올라갔어요. 베드로 완전히 지금 충격받은 거예요.
어, 그쵸.
자, 십칠 절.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네, 놀랬죠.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그렇죠. 이게 지금 고넬료에게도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줬잖아요. 가서 베드로를 청해라.
네.
베드로에게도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내줘서 그 사람들이 올 거니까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베드로 속에는, 베드로 머릿속에는 지금 뭐가 계속 남아 있을까요? 그 음식 환상.
틀. 네.
그렇죠? 이 음식에 대한 환상, 이게 도대체 뭘까? 그것을 계속 갖고 있을 거란 말이죠. 자, 이십일 절.
이십일 절입니다. 자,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그쵸. 목적이 뭐예요? 말을 들으려고. 어, 당신을 통해서 무슨 말을 지금 하나님이 주실 것 같은데 그 말을 들을 준비가 우리가 되어 있으니 우리랑 좀 같이 가자.
음.
그런데 그 초청한 고넬료라는 사람은 백부장이다. 로마 사람이죠.
네.
이 성경의 백부장들이 되게 착하게 잘 나와요. 그렇잖아요. 가버나움에서도 백부장이 회당 다 지어주고 주님이 막 칭찬했거든요.
음. 네.
이만한 사람이 없다. 그 백부장은 아니지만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당시에는 되게 올바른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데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칭찬할 정도면 어느 정도였겠어요. 인품이 훌륭한 분이었겠죠.
네.
그래서 이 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놀라운 역사를 계획하시는데 그 사용하기 위해서 베드로를 지금 끌어들인 거죠. 그리고 베드로를 초청해라. 그리고 이제 베드로 당신 말을 좀 듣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십삼 절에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음, 같이 잤어요 지금.
네.
음.
자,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예, 베드로와 같이 지내는 어, 이제 뒤에 가면 이게 여섯 명이라고 나오거든요.
네네.
그 사람들과 같이 이제 고넬료 집으로 가는 거죠. 네.
자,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다 불렀어요, 지금.
다 불렀네요.
다 불렀어요. 네.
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아, 놀랍잖아요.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지금 피식민지 사람들인데 고넬료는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점령군처럼 와 있는 사람이잖아요.
음, 맞아요.
그 사람, 예, 갑이고 그 사람이 위치도 있는데 베드로가 들어오니까 발 앞에 엎드려서 절했다고 그랬어요.
갑의 입장이죠.
굉장히 겸손하죠.
저는 그 베드로도 놀랐겠지만 그 친척, 그 친구들이 더 놀랐을 것 같아요.
오, 오, 놀라운 시각. 나 거기까지 생각 못했는데 같이 있는 사람들도 정말 놀랬겠네요.
네. 그 고넬료가 절하면 같이 하는 거죠.
오, 그러니까.
어, 갑자기? 이러면서.
예, 막 이렇게 절하고.
<laughs> 네.
아, 정말 이십육 절.
자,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 어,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음, 겸손하죠. 네. 음. 그렇죠. 이거 감수하고 갔어요.
그쵸.
베드로도. 네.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깨달았죠, 이제.
네.
하루 저녁 자면서 하나님께서 속되다 깨끗하, 깨끗하지 않다라고 하나님께서 처음에 음식을 통해서 그렇게 했겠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 환상을 통해서 그렇지 않다라고 한 것에 대해서 자기도 더 이상 거부하지 않겠다.
음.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비난하든 나는 그걸 감수하겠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네.
네, 이십구 절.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그쵸. 나 그렇게 하고 왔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야? 라고 <laughs> 묻는 거예요.
네. 네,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쵸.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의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아, 이 놀라운 고백이에요. 그쵸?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 그 들을 준비되어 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설교 듣는 거나 어떤 듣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태도인데 그 다음이 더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자리에 영적으로 있습니다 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사람을 통해서 말씀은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마음의 받아들임이 있는 거고, 이게 사실은 인간관계에 굉장히 놀라운 그 교훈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사실은 할 때 그 사람에 대한 꺼리낌이나 아니면 낯설미나 약간의 어떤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우리가 스스로 치고 있는 뭐 방지턱?
음. 네.
뭐 이런 것들을 갖고 있어서 사실은 약간 거리를 두잖아요.
맞아요. 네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때로는 그런 것들을 다 헐고 누군가를 받아들이는 용납함이죠. 교제권으로 우리가 함께 해서 그 사람들과 관계가 이렇게 이루어졌을 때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놀라움이 있거든요. 그런데 상대방이 우리를 사실은 약간 좀 거리감을 둔다면 모르겠지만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 다른 사람을 약간 거리를 두려는 것 사실 그 좋은 건 아닌 거죠. 그렇죠?
맞아요.
음, 주님은 사실은 우리를 사용해서 복음이 계속 흘러가도록 하는 거니까 그 굉장히 좋은 예를 드는 거죠. 이방인 하면 사실은 이 법을 어기고, 어기고 지금 갔다고 할 정도니까.
음.
그렇죠. 근데 어, 이 고넬료 되게 감동적이에요. 이런 어떤 말씀을 듣겠다라는 태도, 그죠?
듣다 보니까 우리 주일날 새로운 우리 형제 자매들한테도 잘 다가가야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새신자 팀 듣고 있죠?
아, 맞아요.
아니, 보고 있죠?
<laughs> 네, 맞아요. 네, 자, 삼십, 삼십사 절이죠?
네.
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하, 다행이죠. 네, 외모로 따지면 그렇잖아요, 사실.
네.
우리 뭐 학준 형제야 괜찮지만. 네, 자, 이상하니까 갑시다.
네.
<laughs> 삼십, 삼십오 절.
<laughs> 네. 각 나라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닫도다.
하, 인종이고 뭐 종교적 편견이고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다 그런 거 없이. 네.
그쵸? 아, 정말 감사한 얘기예요, 사실은.
자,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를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아, 여기서 한번 끊어야 돼요.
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삼십팔 절부터 쭉 내려오는 게 복음의 진수, 완전 엑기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것을 지금 내가 말하겠다라고 지금 운을 떼는 거예요.
아.
여기 지금 화평의 복음을 전한다라는 말은 막힌 담이 허는 거잖아요.
네네.
우리가 어떤 선교지 가면 그 부족으로 이루어진 국가가 있어요. 그 어떤 제가 갔던 그 대표적인 국가가 일곱 부족으로 돼 있거든요.
네.
거기는 부족 간에 전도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대요. 근데 우리 그 아니 그러니까 교류는 하지만 그 사람들이 뭐 상대방 상대 부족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탐탁지 않았단 말이죠.
교류도 못하는 수준이 된 거네요. 네. 아.
자기 부족 중심이니까. 그런데 우리가 가서 복음을 들고 와서 부족 상관없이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 이 사람들이 놀란 거죠. 어, 그런데 여기 보면 정말 그런 인종, 부족 이런 것들 다 편견 허물고 오로지 화평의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엑기스를 삼십팔 절부터 사십삼 절인데 이것은 정말 쭉 한번 읽어주세요. 네, 삼십팔 절부터.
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하였음이라.
아멘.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쵸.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네. 네.
자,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음. 아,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케리그마라 그래서 복음을 선포하는 그 핵심 내용인데 정말 너무너무 감동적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과 능력을 받으시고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가르침을 쭉 주셨는데 사람들은 그를 죽였죠.
네.
하나님은 다시 살리셨고 살아나신 이후에 함께했던 그 사도들, 그 증인들 앞에 나타나셔서 그 부활하신 채 직접 음식을 먹었던 그 당사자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복음을 전하라 라고 명령하셨고 하나님 주님께서는 지금 재판장으로 심판관으로 하늘의 그 역할을 하신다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마지막 사십삼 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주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함을 받는다. 이 놀라운 것이죠. 그래서 이, 이 딱 정말 이 복음의 진수라고 할까요? 그것을 삼십팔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사역, 부활하심, 부활하신 이후의 그 사역까지 딱 담아놓은 아주 좋은 은혜되는 말씀이에요. 네, 사십사 절 이 말씀을 할 때에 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죠. 한번 읽어주세요.
네.
사십사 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아, 성령이 강림했어요. 이방인에게. 이 엄청난 일이죠.
이제 이방인도 이제 믿겠다는 시작이네요.
그쵸, 그쵸. 네, 그렇죠.
네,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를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같이 갔었잖아요. 여섯 명이.
네네.
그 여섯 명이 깜짝 놀란 거예요. 베드로도 사실 놀랬어요. 네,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에 자기들도 놀란 거죠.
네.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이게 사실 이렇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순서가 뭐냐면 본인이 죄인임을 깨달아요.
네.
회개해요. 믿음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죄사함의 세례를 받고 성령이 임해진단 말이죠. 그 어떤 그, 저, 그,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논리적 순서 자체에 대해서 여기서는 완전히 깨진 거죠.
네, 그렇죠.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성령이 임해지는 오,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는구나, 이렇게 성령이 임해지는구나 라고 해서 오히려 성령이 임한 뒤에 세례를 베푸는 이제 그런 어, 어, 상징으로 지금 가는 거죠. 세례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상징이란 말이에요.
네.
어, 하나님을 믿, 믿는 그 믿음 가운데 상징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순서는 이제 그동안 알고 있었던 순서와는 약간 달라지는 이제 그런 경우죠. 네, 십일 장.
네.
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하, 이 놀라운 일이기 때문에 이게 들은 거예요.
놀라운 일이 시작됐어요. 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게 갇혀 있어서 그래요. 자기들의 고정관념에 갇혀 있는데, 고정관념이 뭐냐면 이방인 집에 가거나 이방인들하고 같이 먹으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방인 음식이 다 속되다.
음. 네.
이방인 음식이 깨끗하지 않다. 그러면 규례를 어기는 게 되니까.
이 사람도 이해가 되긴 해요. 왜냐면 할례 비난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베드로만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까.
그렇죠. 환상을 봤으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시죠.
이르되 내가 무할례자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이 비난하는 사람들의 이제 말이죠. 네가 무할례 집에 가가지고 함께 먹었다며? 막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네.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에, 천천히 설명하는 거예요.
네.
가만히 있어봐. 비난하기 전에 한번 들어봐 하면서, 예, 이제 얘기하는 그 진정해라고 하면서 얘기하는 거죠.
진정 좀 해. 음. 자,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예, 깜짝 놀랄 일이죠. 네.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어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대단하죠.
네.
베드로도. 네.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아, 이거 편견 없애야 돼요.
네.
그렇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 보면 아, 저 사람이 과연 예수 믿겠어? 뭐 이런 편견 있잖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이런 우를 많이 범하거든요.
저도 안 그럴게요.
<laughs> 십 절.
<laughs> 네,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네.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그렇죠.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왔다라고 지금 설명해 주는 거죠.
네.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심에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 집에 들어가니
예, 여섯 명이 같이 간 게 지금 나오죠. 네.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아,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음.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
너와 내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 우리와 우리 집이 구원받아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온 집은 고넬료의 그 권위 아래에 있는 모든 식솔들, 네, 거기 일하는 사람들까지 온 집에 대해서 구원받을 말씀을 베드로라는 사람이 와서 일러줄 거야 라고 하는 정말 놀라운 약속이잖아요.
모든 사람들. 어.
사실 우리도 복음을 통해서 우리 이 개인을 통해서 복음이 왔지만 결국은 온 집안이 다 예수 믿는 그 놀라운 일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사실은 이제 이 말씀을 봐야 되거든요. 자, 십오 절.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하, 이게 정말 베드로가 대단한 게 이 생각나게 하는 것은 사실 성령의 사역인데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어, 부활하셨다가 사십 일 같이 있었잖아요.
네네.
같이 있다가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요한은 너희들에게 물로 세례 줬잖아. 그런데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 받을 거야 라고 하는 말씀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성령이 임해지도록 사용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생각한 거죠. 그걸 지금 고백하는 거죠. 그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십칠 절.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아, 네, 어, 그들에게도 네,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성령이죠. 네. 네. 그 선물인, 예, 그쵸. 성령이니까. 하, 놀라운 고백이에요.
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laughs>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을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네. 네, 아무 소리 못해. 그쵸. 생명을 얻는 회개. 이것도 되게 중요한 단어죠. 예, 우리가 이제 뭐 회개한다라고 하는 것, 믿음이 우리에게 들어오기 때문에 회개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생명이 얻어진 거죠. 영적인 생명이. 이렇게 아주 표현을 잘했어요.
근데 베드로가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능을 막겠느냐 하면 그닥 거기에 대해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는 말을 할 수가 없겠네요. 네.
그렇죠.
<laughs>
내가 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그걸 막겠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자, 네.
십구 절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예. 예. 이게 지난번에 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고 환난과 박해가 오니까 다 흩어졌잖아요.
음. 네네.
그 흩어지면서 이분들이 그냥 간 게 아니라 복음을 갖고 갔잖아요. 그러니까 각 지역으로 다 흩어지고 이 특별히 북쪽인데 그 북쪽으로 올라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십구 절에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만 이 복음이 허락된 것처럼 그렇게 대상을 대상에 대한 영역을 딱 정했는데 이십 절에 보면 또 놀라움이 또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아, 그쵸. 이제 유대인의 벽을 그쵸, 뛰어넘었어요.
허문 거죠. 뛰어넘었습니다.
예, 성령님께서 이 몇 사람, 아, 알고 싶어 누군지, 이 몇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네. 네. 네.
어? 유대인에게만 좋을 수 있나? 헬라인에게도 좋을 수 있잖아. 이 사람들이 다 헬라 사람, 헬라 쪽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이랑 같이 친했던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누구에게도 가능한 건데. 음. 그쵸, 그쵸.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죠.
네, 이십일 절입니다.
네. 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고.
아, 주의 손. 이 주의 손이, 주님은 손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서 주의 손이다라고 표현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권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의인화 시킨 건데, 구약에도 보면 주님의 손이 함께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특히 뭐 창세기 보면 요셉에게도 그랬고, 요셉이 얼마나 힘들었어요. 사실은 형들에게 팔려갖고 거기서 뭐 감옥 생활하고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님의 손이, 여호와의 손이, 하나님의 손이 그와 함께했다 라고 하는 표현들이 구약 성경에 보면 되게 많거든요. 여기 또 그런 표현을 썼어요. 성경에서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우리 학준 형제에게, 우리 청년 이부 지체들에게 주님의 손이 함께하기를. 네, 주님의 손이 함께한다면 우리를 뛰어넘거든요. 주님의 능력이. 그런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십이 절.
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하, 바나바 다시 나오고 있어요.
네.
바나바 정말 훌륭하잖아요.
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네. 이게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베드로도 뭐 사마리아 지역도 갔고 여기저기 막 가잖아요.
네. 음. 네.
확인하러. 그런데 여기서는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보낸 거예요. 그쪽에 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 바나바 당신이 한번 가보라 라고 지금 두루 지금 심방을 보낸 거죠.
얘기하는 거죠. 네.
확인 차원에서. 근데 바나바가 왜 그쪽으로 더 갔냐면 이 사람이 헬라 출신이거든요. 헬라 사람이에요. 구브로 아. 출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헬라 문화에 그렇게 낯설지 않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바나바가 갔죠. 가봤더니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근데 이십사 절에 바나바에 대한 표현이 지금 나오고 있죠. 이십사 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크, 공감 능력이 탁월한 사람이에요.
네.
예.
아, 착한 사람의 공감 능력이 탁월하다고 이게.
예. 그러니까 이, 그 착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사실은 믿음과 인격이 같이 가는.
<laughs> 네.
우리 보면 아, 열심히 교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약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상대하기 꺼리기도 하고 좀 불편할 수도, 예, 그럴 수 있거든요, 사실.
어려운, 네.
그런데 이분은 인격과 믿음이 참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큼 참 이렇게 사울을, 사울이 막 다른 사람, 사울이 이제 회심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사울에 대해서 막 꺼려했을 때 사울을 소개했던 중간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나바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바나바가 그런 역할들을 되게 잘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되게 닮고 싶은 사람이에요.
목사님 착하세요.
<laughs> 우리 학준 형제 더 착해.
네.
우리끼리 뭐 하고 있는 거지?
여러분도요.
<laughs> 자, 가시죠.
<laughs> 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아, 그쵸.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 받게 되었더라.
아, 이것 좀 설명해야 돼요.
네네.
바나바가 안디옥에 가서 보니까 일꾼이 필요해.
음.
근데 바나바가 사울을 잘 알잖아요. 사울이 얼만큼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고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났고 또 사명을 받은 것을 바나바가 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그때 사울은 뭐 하고 있었냐? 중요하잖아요.
네.
사울은 주님을 만난 뒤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는데 스데반을 알고 스데반을 좋아하는 헬라파 유대인들이 아니 우리 스데반을 죽인 저 장본인이 불과 얼마 전까지 우리들을 그렇게 박해했던 자가 이제 와가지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다고? 우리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 라고 강하게 반발하니까 이분이 사울이 가이사랴를 통해서 결국은 어디로 갔냐면 자기 고향 다소로 들어가 있어요.
음.
다소로 가서 이게 한 십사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거든요. 그런데 바나바가 딱 보니까 정말 좋은 일꾼으로 사울의 존재를 생각한 거죠. 그리고 직접 자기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까지 갔다고 했잖아요.
네.
이 일꾼을 찾는 이 바나바의 마음이 보이잖아요.
음.
가서 데려와요. 나랑 같이 가서 우리 안디옥 교회를 섬깁시다. 그래서 데리고 와서 무리들을 가르치고 열심히 그렇게 할 때, 섬길 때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네.
이게 처음 나오는 말이에요. 사도행전 십일 장에 크리스천이라는 말이 처음 나와요. 이렇게 그 사람들이 얼마나 그리스도를 잘 따랐으면 그렇게 일컬음을 받겠어요. 자, 예, 정말요.
진짜 감동인 순간이겠네요. 예.
우리가 지금 그냥 읽고 지나가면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사실 그 내막을 우리가 배경을 조금만 생각해 보면 바나바라는 분이 정말 얼마나 훌륭한 인품을 갖고 계신지, 그리고 사울도 순종하고 다시 이곳에 와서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네. 음.
자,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네. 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예, 선지자들도 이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왔어요.
그 중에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의 때에 그렇게 되니라.
네. 예, 글라우디오가 이제 황제 이름인데, 예, 그 당시에는 뭐 누구, 우리로 치면 뭐 무슨 정부 때, 무슨 정부 때 이렇게 얘기하듯이 글라우디오 황제 때, 그게 에이디 사십오에서 사십팔 년 정도 된대요.
네. 음, 네.
그때 굉장한 기근이 있었던 거죠. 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네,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네, 도와주려고 구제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가 너무 힘들다고 하니까 좀 모은 거죠. 예, 부조금, 이 구제금을 좀 모아가지고 돕는 그 것을 좀 모아서 누구누구를 통해서 보내냐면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보내요.
네, 네,
그래서 장로들에게 보냈다라는 말은 이제 사도들을 포함한 교회 지도자들인데, 이제 두 번째 방문을 예루살렘으로 한 거죠. 자, 여기까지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시간상 거의 한 삼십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십일 장까지 딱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네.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요 오늘 쭉 읽어갔지만 이 가운데는 우리가 새로운 어떤 사-, 편견, 어떤 문화적인 장벽 이런 것들 좀 깨고 복음이 가는 곳에 우리가 방해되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을 수용하고 그분들과 복음을 나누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 집안이 전체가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놀라운 사역들, 이런 것들을 보았고요. 특히 바나바 이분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어떤 믿음과 인격, 이런 예수를 닮는 성품, 이런 것들이 우리보다 정말 더 앞서서 사실 우리의 어떤 본성적 인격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우리가 아, 좀 누르고 주님의 성품으로 어떤 사역도 하고 상대방도 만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 주에는 사도행전 십이 장으로 인사를 또 드리겠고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지금까지 청년과 함께 성경을 읽어드립니다.
네. 읽어드립니다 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